안녕하세요. 늘해랑 앵무의집 엄마입니다. 오, 오늘은 어딜까요? 네, 가평에 왔어요. 아마조나. 제가 모 카페에서 봤는데, 앵무새 키우시는 분들이 드림으로 제일 가고 싶은 1위는 아마조나. 두 번째는 대구생활관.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저는 그 글을 봤습니다. 근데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자, 아미스타즈가 지금 내 비행기시 많이 살았어요. 오늘 자율 비행을 할 거고요. 예, 우리 서울의 하둥이들도 같이 왔고요. 예, 보세요. 우리 미라클, 지니 같이 왔습니다. 8마리를 데리고, 예, 비를 뚫고 왔습니다. 오늘 안에 둠칫둠칫 오늘 둥이들과 신나게 한번 놀고 놀아볼게요. 출발! 만나서 인사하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쁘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게 뭐예요? 뭘 써야 돼요?
이쪽에 음료가 있습니다. 음료 챙겨서 드시면은 음료 준비해드리고, 여기 보호자님께서 다 결제해 주셔가지고, 얘네 보호자님 윙컷 안 되시면 실내로 되도록 안 되시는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놀라가지고 날리다가 크래쉬 나서 내리시다 어머머머. 네, 코니어들은 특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 잠시만요. 둘 다 따뜻한 거 아이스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
내시고 티켓을 포장해 주시면은 나중에 인스타그램으로 이벤트 할 때 참여하실 수 있어요. 잠깐만요. 그렇습니다. 네, 비행자 입구는 이쪽에 있으시고요. 거기 주의사항 있습니다. 꼭 읽어주세요. 네, 티켓 뒤에 있습니다.
얘들 저기 앞에 해도 되나요?
네, 쓰셔도 돼요. 비행자 입구 이쪽에서 말씀하세요.
아, 멋지다. 아, 방그딩인가 보네. 100번 했어요.
지금 새로운 만나서 맨날 수다 떨었어요.
잘했어요.
네, 벌써 가시게요?
그랬어.
네, 이제
막 숨 쉬는 거 막 그랬어요?
네, 감사해요.
지금 실컷 날고 계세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이게 막 줄 풀고 나와도 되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세리야, 세리야.
신이야, 나
고생하셨어요.
무서워.
진짜 미라클. 마음껏 날아봐.
아이,
네, 안녕하세요.
아우, 무서워, 아우, 무서워.
나오자.
안 해, 겁 안 내요.
무서웠어. 무서웠어. 하치, 하꾸, 몽이, 송이. 응?
일로 오세요. 어머, 이쁘다.
오랜만이야. 옳지. 나오자, 나오자.
아, 냄새 좋네. 누가 이렇게 냄새가 좋아? 우리 애들이 등치가 너무 좋네.
나오자.
그죠?
놀랬어. 놀랬어.
요번에 우리
놀랬어. 무서워. 무서워. 몽이야.
지니
송이야. 아, 지니. 지니 너무 예쁜데? 지니.
이리 와봐. 누구야? 누구고?
송이.
우리 송이 날아보자.
왜?
송이야, 송이야.
우리 세레랑 많이 닮아가지고.
응, 닮았어요.
옳지, 괜찮아. 괜찮아. 안 무서워. 괜찮아.
애들이 좀 적응이 필요하더라고요.
몽이 엄마한테 나는 거 보여줘. 우리 몽이 한번 날아봐.
아, 귀엽다. 잘 만나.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니, 잘 못 날았거든. 못 날았는데 지금
하트, 하트, 옳지, 옳지, 옳지. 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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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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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인가?
얘 너무 잘난다. 잘 날아요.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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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친다.
옳지, 친구들.
엄마한테 가래, 엄마한테. 우리 애들 어디 갔어? 너 왜 계속 한 자리에서 나니? 안 싸울라나? 가볼까? 싸울라나 안 싸울라나 가보자. 싸울라나 안 싸울라나. 이리 와.
난리 났다.
소니야 반했어.
아유, 송이야, 놀랬어.
죄송합니다.
하둥이 엄마, 우리 아미 사자 한번 봐봐요. 미라클 친구 있다. 자, 미라클 한번 날아봐.
몽이야, 몽이, 몽이.
뭘? 아미야. 아미 날아봐.
하트, 오 가자, 오 가자, 오 가자, 요 가자, 요 가자, 하트. 아직 안 갔어. 하트, 하트, 하트.
너무 잘하네. 여기 어머니도
이 형아가
돌아다니는 너무 무섭다.
오세요.
안 무서워. 이거 봐봐.
아미 내려와 빨리.
드디어 됐다.
아유, 리타지 잘났다. 아이고 잘났다. <laughs> 안 내려오면 어떡하지? <laughs> 안 내려오면 어떡해요?
저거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하면 날아가거나 내려와요.
뭐지?
애기들인가 봐. 근데 인사만 한다네.
아미야, 아미 겁나서 못 내려오지 싶다. 아미야, 아미야. 내려와. 아이고 잘난다.
내 애기야?
내려오나 몰라.
코코야, 이리 와봐 했어? 엄마 왔어? 응? 코코 이리 와봐 했어? <laughs> 아이, 시원해.
그랬구나.
시원하지? 응?
응?
시원했어? 안녕. 아이, 코코 예쁘다. 응? <laughs> 코코야. <laughs> 어? 코코야. 안녕.
오빠도 한테 물 수 있어요. 아미 뽀뽀하고 싶어? 뽀뽀 좀.
<laughs> 아, 자기 주장이 있구만. 귀여워. 가볍다, 뭔가.
그램을 잘 안 재봤는데. 써? 써? 아유 놀랬죠. 아유, 아유 걱정 겁나. 나 괜찮아 엄마한테 나 <laughs> 이마에 손 나. 이마에 손 나.
달렸어, 달렸어.
겁 많아가지고.
맞아요. 저 얘도 빨간색 유기냐인데 겁이 많아요.
쟤 이름이 뭐예요?
저기 애기는 가을, 여기 제 애기는 앵두. <laughs>
타즈 내려와. 타즈.
아니.
타즈야. 아니야, 타즈한테 가라.
아니, 얘 연습을 했는데 대구 공원에서 했는데 애가 잘 못 날더라고요.
아직 이거 달게 다 만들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겁이 나는 것 같더라고.
맞아.
바깥에서 겁나서 줄을 또 달고 있으니까 그랬는데 줄 안 달고 하니까 이제 마음껏.
많이 해봐.
근데 몇 번 한 두세 바퀴 돌더니 애가 막 숨이 차가지고.
맞아, 헬헬 더워서 더 헬헬.
응. 응. 아이고, 그래야. 그래야.
얘는 아내도라 사람 손을 안 줘요. 사람도 안 그래.
그래야. 그래.
얘는
오, 진이야. 진이 그러면 안 돼.
싸워봐야지.
우리 진이 표정 봐.
싸운다, 싸운다.
아, 그러면 안 돼, 진이야.
좀 걸릴 것 같아. 근데 얘가 6살이라 나이가 많은데 얘는 그저 사람만 좋아해요.
괜찮아. 괜찮아. 알지? 몽이, 몽이, 몽이.
새보다 사람이에요. 그렇게 만들어버려가지고 엔카에서 어릴 때부터 날개 잘라서 테이블 새로 키워서 아이고 그저 사람이에요.
뒤에 붙었어.
하트, 하트야,
뒤에 붙었어. 너는 뭐야? 너 노래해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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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노래해봐. 몽이야, 몽이야.
얘가 서열이 제일 높아요?
아니, 그래요?
알지? 멍이 서열 잡는데?
아직까지 서열 없어.
하트.
우리 애들은 엄마가 제일 높기 때문에.
그러면 안 돼요. 혼나요.
몽이 아직 못 듣고. 너 누구야?
얘도 못 듣기로는 한 그거 하는데 네가 체격이 안 되네. 그래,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은 안 하고 얘를 걱정하죠. 이 자식이 말을 안 들을까? 어우, 냄새 좋다. 얘는 사람 손을 안 줘요. 근데 얘는 원래 멍을 잘 때려요. 그리고 항상 부풀고 자고 저도 그래서 한 5년을 걱정했어요.
응. 근데 우리 여기 지금 몽이도 그래요. 멍 잘 때리고.
맨날 멍 때리고 그러니까 밥 먹고 그러니까 별로 활력이 없는데 5년을 그냥 그래요.
응, 응.
근데 얘는 하루 종일 움직여야 되고 사고 쳐야 되고 밥그릇 엎어야 되고 뭐 뜯어야 되고.
응. 요 사진 한번 찍어서 저 하나 주세요. 사진 찍는 거.
우리 그래가 작다. 넌 여기 봐. 여기 못 가? 여기 봐. 여기 봐. 어, 이쁘네 우리 아들. 아우 예뻐. 어우
얘는 누구 집인데 왜 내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얘는 누구네 집이야?
세리가 다시 우리 세리랑 그래랑 사진 찍자. 좀 붙어봐 이것들아.
너는 누구네 집 애기야?
올라가. 쭉쭉 올라가.
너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쭉쭉 올라가.
<laughs>
얼굴 똥 싸고. 올라가. 올라가.
자리 없어? 이쁘게 안 나와요. 하트 잘 있었어? 송이야. 우리 송이도 살쪘어.
살 많이 쪘죠?
송이 살쪘어. 우리 송이 똥똥해졌어.
몇 그램 나가요? 한 80 나가나?
송이야,
그 정도 그렇게는
많이 나와 얘들아.
송이야.
안 나갈 건데.
저희 애들 한 50 초반?
아, 우리 송이 똥똥해졌어.
어우야, 코뉴 나무가 되었다.
아, 코는 나무가 됐어, 진짜 콩이야.
코뉴 나무에 지금 메가리 하나, 왕관이 하나.
송이야, 잘 있었어? 우리 송이, 송이, 몽이, 하트,
너 잘해줘, 우리 둘이한테 알았어?
몇 살이에요, 얘가?
3살.
얘들은 이제 한 살, 이제 11월 달 되면
저희 애들은 3살.
얘들이 6살.
한 살 때 저한테 와서 제가 5년째 키우고 있어서
아니야! 너는 누구 집 애긴데 와서 내 아들 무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구경할까?
세레야.
몽이, 몽이 거기가 좋아. 몽이야, 잘 있었어?
예, 예, 예.
야! 마세요.
저렇게 나무까지 부러뜨리려나.
세레야, 안 추워? 엄마 따뜻하?
파도.
아까 음료 왔어요.
어디 갔지? 오빠 파도 어디 있지?
음료. 예, 갖다 놨어요. 아, 저쪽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송이야. 몽이야, 우리 몽이, 몽이, 몽이 거기가 좋아.
날씨가 오늘, 날씨가 이래서 더 좋은 것 같다.
근데 대구하고는
조금만 더 따뜻하면 괜찮았을 대구 쪽으로 비가 엄청 많이 와.
넌 이름이 뭐야? 나리래요, 나리. 영상 나가요.
아니, 이 학교도 살이 너무.
보호자분이세요?
아, 네.
좀 데려가세요. 얘 진짜.
그러니까요. <laughs>
왜 얘 지금 내가 보호자인 줄 알겠어요.
뭉치도 인사해. 뭉치 안녕.
아, 너 이름이 뭐야?
뭉치예요.
눈치? 뭉치. 뭉치?
저는 소만 바람으로
뭉치 손?
미안해, 미안해, 놀랬어. 제가 올라가는데 다 올라가려고.
아, 뭉치 개인기 있어? 개인기?
뭉치 아구 이뻐 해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아구 이뻐.
야. 왜 말을 안 해?
아구 예뻐.
안 한대.
날이 화난.
날이 화난대.
나리야.
걔는 좀 싸가지가 없어.
세 가지가 없어? 세 가지는 있어야지. 그지?
예뻐.
그래, 거기가
어디가? 어우, 잘난다. 어우, 잘난다. 어우, 잘난다. 어우, 잘난다. 어우야, 그래. 아우, 잘했다. 어우야, 잘했다. 아우, 잘했다. 아우, 잘했다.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아우, 잘했어. 참 잘했어요. 괜찮아.
참 잘했어요.
우리 고리 빠르니까. 참 잘했어요.
파도는 왜 저기 가서
아, 참 잘했어요.
여기 있잖아요.
파도도 사교 활동 해야지.
파도? 우리 파도 사교 없는데?
가서 잘해. 알았지?
뭉치 이리 와. 아, 뭉치 이리 와.
가서 제발 잘해라, 이 자식아.
어디가 또 고리 혼자 있는.
그래도 그래는 엄청 좋아하는 애긴 해요.
보리야, 뭉치 좀 불러.
둘 상태에서는 완전 서열을 잡아요. 뭐 먹을 때 밥그릇 두 개 줘도 먹는 거 그 꼴도 못 보고.
얘가 그래요. 얘가 그런 모르겠는데.
어? 파도야.
세타!
파도.
쟤네 싸운다. 누가 우리 미라클 밟고 지나가.
한 대 한 대 맞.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 미라클이 누가 지나갔는데.
애들이 다 높은 곳으로 지금 다 올라. 그 정도 위에.
왜 그러냐면 전애들끼리 지금 서열 다툼을 보이지 않게 하고 있어.
아, 졌어야 그러면.
그래서 제일 높은 데 가야 지가 제일 높거든. 올라가는 거야.
그래는 항상 저런 식으로 좀 비틀고 자서 많이 했는데
우리 파도 어디 갔어?
여기 낯선 데 가면 그냥 자버려요. 약간 불리한 상황은 자버려요.
뭉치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짜증났어요.
뭐.
야, 이게 뭐야? 왜 우리
좋아해서 이제
아미는 아예 뭐 스파이더맨하고 내려올 생각을 안 한다.
누가 저렇게 안녕을 잘해? 코니오가 또 왔네.
우리 안녕 한번 해보라. 우리 안녕.
그래, 안녕, 안녕.
우리 안녕.
우리 그래도 안녕 잘하는데.
하쿠야.
저 세네갈이 계속 그래요, 지금. 우리 애들한테도 그러더니.
나리야. 나리. 나리. 아이 예뻐.
이쁘다.
나라 바꾸고. 머리는 안 돼. 아미 어떡하지?
나리야, 뭉치
이것도 내려오지 않을까요?
나무가 되게 좋네.
어디서 나무에 앉아보질 못했잖아요.
아, 너 잘생겼다.
늘해랑 엄마가 오늘 아마조나에서 이렇게 많은 새를 사랑하는 분들 만났습니다. 자, 우리 앵무새는 사랑입니다.